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찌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월 이일 오늘의 축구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찌티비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찌티비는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스포츠 경기를 시청할 수 있으며 커뮤니티 이용 포인트도 제휴 놀이터 포인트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분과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축구 분석을 시작해볼까요? 부산 아이파크 vs 수원 삼성 블루윙즈. 먼저 부산 아이파크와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홈팀 부산 아이파크. 부산 아이파크는 현재 육 승 일 무 칠 패로 리그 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연패를 기록하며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홈경기 성적도 좋지 않습니다. 팀의 핵심 선수인 페신과 라마스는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지만 부상자들로 인해 전력이 완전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정팀 수원 삼성 블루윙즈. 수원 삼성 블루윙즈는 육 승 일 무 육 패로 부산 아이파크와 같은 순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연패를 기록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지만 주목할 만한 선수로는 뮬리치가 있습니다. 수비진의 부상과 징계로 인해 어려운 상황이지만 새로운 감독 아래에서 전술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상대전 특징. 최근 맞대결에서는 부산 아이파크가 수원 삼성 블루윙즈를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두 팀 간의 최근 오 경기 성적은 일 승 삼 무 일 패로 매우 균형 잡힌 모습을 보입니다. 과거 몇 시즌 동안 양팀은 팽팽한 승부를 펼쳤으며 대부분의 경기가 근소한 차이로 끝났습니다. 이번 경기도 비슷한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배팅 추천은 따로 연락하신 분들께만 제공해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에게 따로 연락하시기를 바랍니다. FC 안양 vs 충북 청주. 다음은 FC 안양과 충북 청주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홈팀 FC 안양. FC 안양은 현재 팔 승 삼 무 이 패로 리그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패배하며 이 연승과 오 경기 무패 행진이 중단되었지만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브라질 출신 달레이와 야구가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유병훈 감독의 전술적인 운영이 돋보입니다. 원정팀 충북 청주. 충북 청주는 사 승 팔 무 이 패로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며 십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그 최소 실점 일 위를 기록하는 포백 라인이 안정적이지만 조르지의 공백과 부상자들로 인해 공격력에서 다소 아쉬움을 보입니다. 상대전 특징. 최근 맞대결에서는 FC 안양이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팀의 최근 사 경기 성적은 일 승 일 무 이 패로 상대 전적에서 큰 차이는 없습니다. FC 안양은 홈에서 충북 청주를 상대할 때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였으며 충북 청주는 원정 경기에서 강한 압박을 펼치며 승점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과거 경기들에서도 양팀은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배팅 추천은 따로 연락하신 분들께만 제공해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에게 따로 연락하시기를 바랍니다. 천안시티 vs 충남 아산. 마지막으로 천안시티와 충남 아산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홈팀 천안시티 에프씨. 천안시티 에프씨는 현재 사 승 삼 무 육 패로 리그 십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연승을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홈 경기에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스 모따와 윤재석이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파울리뉴의 복귀로 공격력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러나 수비에서의 불안 요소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원정팀 충남 아산. 충남 아산은 사 승 오 무 오 패로 리그 구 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전 경기에서는 승리를 기록하며 육 경기 무승의 늪에서 벗어났습니다. 에프더블유 안데르손과 누네즈의 복귀로 공격력이 강화되었으며 강민규와 정마호가 좋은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 불안은 여전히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천안시티 에프씨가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사 경기에서는 천안시티 에프씨가 일 무 삼 패로 다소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안시티는 홈에서 충남 아산을 상대로 치열한 경기를 펼쳤으며 충남 아산은 원정 경기에서 강한 수비와 빠른 역습을 통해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두 팀의 경기에서는 종종 많은 득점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배팅 추천은 따로 연락하신 분들께만 제공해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에게 따로 연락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축구 분석을 마칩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